중계 전에 한 번 더 편집을 싹 하거든요. 근데 예, 맞습니다. 파이어스톰은 제이에스컵 팔 회 우승자 파이어스톰 맞습니다. 그래갖고 기대를 했는데 그래갖고 놀라더라고요. 저한테 물어봤어요. 누가 나애가 누구냐? 대체 나의 선수가 누구기에 파이어스톰을 잡고 올라가느냐? 어마어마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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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선수 대단하네요.
누구냐? 난 그 사람이 누군지 정말 궁금하다. 아, 그렇게 물어보더라고 저한테. 왜냐면 이게 그 영어권 그 대진표에서는 이게 점수가 안 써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나의 승하고 올라가 있다 보니까 허, 나애가 누군데 파이어스톰을 잡은 거야. 파이어스톰은 제이에스 우승자인데 엄청난 강자구나.
와.
숨겨져 있던 강자구나 막 이랬는데 제가 아, 그 기권편대 그때 아 하더라고요. 예. 기운 쫙 빠져 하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확실한 자기 어필 되었을 것으로 받고 이 잭 선수 저거는 트리플이 안 들어가죠. 근데 위에 다
<laughs> 야, 저거는 제가 보기에 저건 잭 선수가 만족을 한 겁니다. 난 만족했다. 저 에스티엠비를 쓴 거에 난 만족을 했기 때문에 죽어도 된다. <laughs> 여한이 없다.
아, 저거 하고 죽었으면 행복하죠. 네.
어, 저거는 저 같은 경우도 행복하게 죽었을 것 같아요. 아, 이 정도면 뭐 됐지 뭐. 해야 되는 이 얼마나 어, 슬픈 상황인지. 아, 그리고 와옥소녀 빌런 선수의 자기소개가 아, 베스트님 읽어주시죠.
어, 그리고 이제
아, 와, 이걸 저렇게 망설임 없이?
리리컬 매치카 핫테큐? 라고 하시네요.
와, 야, 전 이거 읽는데, 전 이거 읽는데 힘들었는데, 와, 야, 망설임이 없으신데요.
라고 하시네요.
와, 대단하다.
여러분 트위치 티비 다, <laughs> 다 best_tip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와, 대단하다. 아, 삼 점만 더 따면 돼요, 강구 선수.
이거를 세 번만 더 하면 됩니다.
그렇죠. 오케이, 말처럼 쉬운 건 아니긴 하겠지만. 자,
말로는 뭐든지 쉽습니다.
그럼요. 말로는 제가 아메미야도 이길 수 있습니다. 질라나? 아, 확신을 할 수가 없네요.
아,
그쪽은 논검으로도 상대가 안 될 것 같은데. 한국어 싸움은 제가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일본어 싸움은 제가 질 자신이 있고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홀팅 선수는 네, 그렇죠.
까방하고 글씨다.
홀팅 선수 같은 경우는 국제적으로 스프린트 한 방향 회전을 전파하러 왔습니다. 그냥 쌍방향을 쓰세요.
<laughs> 이제 저 선수는 이제 테트리스는 보통 키 일곱 개로 하지 않습니까? 저 선수는 여섯 개만 있으면 됩니다.
그쵸? 아니, 그냥 둘 다 쓰시라고요. 왜? 아니, 일곱 개는 해야죠. 그래도 티스핀 넣을 때는 쓰겠죠. 아무리 그래도.
티스핀을 해야죠, 그죠?
네, 티스핀은 하겠죠. 단지 많이 안 쓸 뿐이지.
네, 맞습니다.
어? 그쵸. 아, 스코트 선수 나왔어요. 비티.
어. 비티요? 비티 여기 아!
아, 씨! 이거는 씨 모군이 봤어야 되는데.
아, 저건 상당히 좀, 예. 이번 대회 첫 비티인데 많이 아쉽고요.
아, 보여주고 싶네요. 너무 보여주고 싶습니다.
아는 아이미노를 빨리 뽑아야 돼요, 산티 선수는.
자, Z가 두 개가 나오는데 이 Z를 어떻게 처리할까요, 산티 선수? 어, 에? 에?
이거 지금 너님이 죽어있다거든요.
잠깐만, 잠 뭐야 저거?
이거 너님이 죽어있다거든요.
<laughs>
<laughs> 지붕이 만들어졌는데 천장 위로 올라가 버려서
예. 예, 대바대 갈고리가 하나 위로 올라갔죠. 옆 동네 게임.
이렇게 된 거고, 다음 경기는 서큘레이션 대 고문고문 선수의 경기.
곰이 서큘레이션 하면 곤문곤문. <laughs> 와, 대단하시다 정말.
저게, 저게 대체 무슨 말인 거죠? 어이.
곰이 순환하면은 곤문곤문. 네, 맞죠? 네.
어, 맞긴 한데 <laughs> 저 드립을 대체 언제부터 생각하고 지금까지 참고 기다렸을지 생각해보면, 야, 대단하시네요.
<laughs>
자, 자, 퍼펙트 클리어 대 티에스디. 어, 이거 퍼펙트 클리어, 아, 와, 조금만 더,
그런데 아, 더 올라갔죠. 세 줄이 더 왔기 때문에 이거는 퍼클이 안 됐습니다.
조금만 더 빨랐어도 방해줄까지 도와준 경우였는데, 응?
어, 여기서 럭키 퍼클까지.
오히려 저쪽에서 퍼클이 나와버리면, 와, 어, 자, 미스드랍 튀어나왔어요.
어, 김민호 미스터인데 아니 비싼 거 맞죠 방금?
음? 분명 미스는 났었습니다. 야, 이게 컷카피가 된다고요? 어.
아니 그리고 방, 아하, 알찬 선수 방금 아이미노가 너무
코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크드 선수의 자기소개입니다. 이번 목적은 방송 출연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성공하셨습니다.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건 되게 좋았죠. 걸렸으면 난리 났는데. 어, 자, 퍼펙트 클리어. 어! 아이고.
<laughs> 아니 이 선수들 아, 아니.
이 선수들은 사이가 좋아요.
네. 꿀잼을 만들어주네요. 어? 잠시만. 아니 다크드 선수 저거 이어퍼클 되는 민호 조합 아니었나요? 어, 아쉽게 놓쳤고요.
만약에 저게 퍼클이 되는 민호 조합이었다면 축하드립니다, 다크드 선수. 어, 하이라이트 당첨될 확률이 높아지셨습니다.
어, 여담으로 내일 삼십이 강 경기가 모두 진행된 이후에는 여러분, No Cyprian, I told you. If you want to say that Finn equal win, you have to use that against to, to the Senmei, and you have you if you win with the Finn, then I will agree. Okay? Uh, so 삼 티제이디 선수의 자기소개는 없고요. 유명하죠? 토종딱 선수는. 그리고 은갈치 선수 월급 올려주세요.
그렇죠.
안 올려줍니다. 좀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거는 좀 미스가 컸죠.
그렇죠. 이번엔 네.
어, 그리고 특별 출연 best_tip.
이번 라운드는 아유, 제가 나왔네요, 갑자기. <laughs>
어, 특별 출연.
네, 전 라운드는 리카드 선수가 미스로 라운드를 빼앗겼고요. 아유, 진짜 보고 있는데 갑자기 제가 나와서 놀랬네요.
저도 영어 중계하다 놀랐습니다. 어, 왜 저, 언급을 해야 돼 말아야 돼서 영어 쪽에서는 언급을 안 했는데 여긴 당사자가 계시니.
일단 플리즈 선수는 이제 간이 선수가 많이 쓰는 형태의 디티 그리고 C스핀까지.
지금 미래의 뿌요에 걸어보고 도박을 했는데 실패했어요. 믿을 게 없어서 뿌요 색을 믿네요. 아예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저거 랜으로 열었으면은 다 열리는 거였거든요, 구멍이. 좀 아쉽네요.
음.
자, 한 번 더.
그래서 육 렌으로 다시 한번 몰아붙이고요. 근데 다시 한번 깎았습니다. 우태 선수.
어, 아, 저걸 왜?
아슬아슬한데 저거는 욕심이죠.
저거는 과욕이죠. 저거는 아, 이런 말하면 안 되는데 죽어마땅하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예. <laughs> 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저 높이에서 더블 대거는 좀 선을 좀 많이 넘었죠.
네. 어, 그래도 되기는 되는 거였습니다.
되기는 하는데, 아, 에, 아무리 그래도 상대가 설마 그걸 기다려줄까?
네, 아무튼 시도를 한번 해봤던 우태 선수였고요.
예, 아니 만들긴 잘 만들었어요. 만들긴 잘 만들었습니다. <laughs> 아니, 어허, 저 저번에 하이라이트에서 사람 함부로 죽여, 사람 잘못 죽였다가 어, 하이라이트 박제되는데, 어허.
자, 그리고 이제 우태 선수
아, 잠시만요. 선수 소개부터 보도록 할게요. 아, <laughs> 자기소개. 와, 패기 보십시오, 여러분.
어,
야, 방금 전에 저희가 십 대 영 경기를 두 개를 봤는데 이게 센메이 선수의 자신감입니다.
급식의 패기.
야, 대회는 내가 일 등이다. 야, 근데 상대방의, 상대방의 자기소개를 보십시오. I'm sorry, I'm bad at Tetris. 나는 테트리스를 못한다. 아, 이야,
아, 아니.
한 명은 패왕색 팩이고 한 명은 네, 양심이 없네요.
어, 신기하네요. <laughs> 어떤 서로 정반대의 자기소개를 들고 왔어요. 그럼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네.
자, 메이 선수 필드가 많이 위험합니다. 아, 그리고 미스드랍까지.
어, 사이프러스 여기서 피니시로 핀. 역시 핀 to win입니다.
아닙니다. 물론 지금 건 이긴 게 맞는데 핀으로. 음... 아, 벌 받은 겁니다. 보십시오.
그러지 말고 당신도 빨리 솔직해지십시오.
뭘 솔직해져요. 싫은 건 싫은 건데.
당신이 얘기하고 싶은 건 그게 아니잖아.
솔직히 그냥 핀이 싫습니다.